기원전 200년경 중국에서 초한지가 벌어질 때 지중해에는 큰 격돌이 있었는데요. 이번 이야기는 카르타고라는 나라에서 시작합니다. 그들은 지중해에 아주 긴 나라를 건설했는데요. 지중해를 따라 정말 영토가 길게 이어져 있습니다. 그들은 지중해 해상무역이 짭짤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지중해를 따라 도시를 세우고 막대한 수입을 얻었습니다. 카르타고의 초대 여왕은 디도라는 사람이었는데요. 문명6 게임에서는 페니키아 여왕으로 나오죠. 페니키아에서 유래된 나라가 카르타고였습니다. 그들은 세계 최초로 바다를 건너 영토를 개척한 나라이기도 했습니다. 다른 나라들이 육지에서 치고받고 싸울 때 카르타고는 지중해 섬에 도시를 건설해서 영토를 넓혔습니다. 그들은 해상무역을 통해 얻는 막대한 수익으로 용병을 고용했는데요. 지중해에서 난다긴다 하는 싸움꾼들이 카르타고의 도시를 지키니 카르타고는 점점 강대국이 됐고 지중해에서 카르타고에 덤빌 수 있는 나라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강대국 카르타고에 도전장을 내민 나라가 있었는데요. 그 당시에는 작은 도시국가였던 로마였죠. 나중에 로마가 유럽 전체를 지배하는 제국이 되지만 기원전 200년경에는 아주 작은 나라에 불과했습니다. 로마는 농업으로 먹고 사는 나라였는데요. 차근차근 주변 도시국가를 먹어서 덩치를 키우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들은 카르타고가 해상무역으로 짭짤한 수익을 얻는 것을 보고 지중해를 차지할 욕심을 냈는데요. 바야흐로 지중해를 두고 강대국 카르타고와 뜨고 있는 유망주 로마의 싸움이 시작됩니다. 이것이 바로 포에니 전쟁의 시작입니다. 난세에는 영웅이 나오듯이 카르타고의 명장 하밀카르 바르카가 등장하는데요. 하밀카르는 한니발의 아버지이기도 합니다. 그의 활약이 다음 편에 시작됩니다. 만화로 만들면서 픽션이 섞여 있습니다. 자, 그럼 1차 포에니 전쟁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지중해 무역의 중심지는 시칠리아였는데요. 이탈리아가 구두처럼 생겼는데 구두 힐 끝자락에 있는 섬이 시칠리아입니다. 시칠리아는 지중해 한가운데 있는 해상무역을 하기에는 매우 좋은 위치였는데요. 동서남북 어느 방향으로든 갈 수 있는 중간에 지중해 가운데 있는 섬이었으니까요.
로마는 시칠리아를 먹고 싶어 했는데요. 로마 의회에서는 전쟁 예산을 집행하고 전쟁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로마에게는 크나큰 문제가 있었는데요. 정치인들이야 시칠리아를 먹고 싶어 했지만 로마 군인들은 해상에서 싸운 적이 없었거든요. 육상전만 열심히 해오던 로마였습니다. 당시 일화로는 로마는 지중해에서 배를 운영할 때 일렬로 세우는 것조차 힘들어했다고 합니다. 그 모습을 보고 카르타고 해군들이 비웃었다고 하더군요. 어찌됐든 전쟁은 시작되었고 우려와 달리 로마군은 선전하는데요. 카르타고가 해상전에선 압승이었지만 육상전에선 밀려가지고 전쟁의 결착을 내지 못했거든요. 카르타고군이 육지로 올라오면 로마군한테 박살나기 일쑤였습니다. 이때 카르타고의 사령관이 된 하밀카르는 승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고민하고 있었는데요. 카르타고와 로마가 이미 17년이나 싸웠으니 군인들도 매우 지쳤을 겁니다. 하밀카르는 이러한 교착 상태의 전쟁을 기발한 신무기로 돌파하는데요. 바로 5단 노선이라는 새로운 배였습니다. 당시 주류가 3단 노선이었다고 하는데요. 노가 3열에서 5열로 바뀌면 그 속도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르답니다. 해상에서는 충각으로 배를 들이받아서 압승을 거두고요. 해변에 있는 적들은 화살 공격으로 처치했습니다. 하밀카르 바르카는 압도적인 공격력으로 시칠리아 섬을 휩쓰는데요. 카르타고의 영웅이 등장하면서 전쟁의 승리는 카르타고 쪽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로마의 반격이 시작되면서 상황이 급변하게 되는데요. 로마 이야기는 다음 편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만화로 만들면서 픽션이 섞여 있습니다. 제 이야기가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